안녕하세요, 아요남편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제품은요, 유튜브 영상 촬영하시거나 브이로그 촬영하시거나 요리 영상을 촬영하실 때 사용하시면 너무나도 좋은 조명이거든요. 기본 사용을 한번 보실까요? 지금 주방 등을 킨 상태예요. 위에서 한번 찍어 볼게요. 훨씬 색상이 살아납니다. 이 조명을 키면 원래 색상이 살아나는 것 같아요. 꺼보겠습니다. 끄면 색상이 좀 죽어 있죠. 하지만 키면 밝은 데서 보는 것 같이 또렷한 색상으로 촬영이 됩니다. 녹색 불이 네 개가 들어왔을 때가 충전이 가득 된 겁니다. 충전이 가득 됐을 때 사용하시면 한 열 시간 정도 됩니다. 제가 사용해 봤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제품이 장점이 있다면 되게 가볍습니다. 생수보다 가벼워요. 삼백 그램 정도 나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엘이디가 백사십이 개의 엘이디가 들었다고 하는데요. 제가 돈가스 영상을 예를 들어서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 한번 보시면서 이야기를 나눌까요? 돈가스 영상을 보시면 실내에서 촬영할 땐 조명이 굉장히 역할이 큽니다. 조명을 사용하셔서 촬영하시게 되면 지금 보시는 대로 색상이 완전 살아납니다. 원래 색상 그대로가 나타나고요. 얼굴을 촬영하시려면 얼굴이 티비처럼 밝게 피부가 뽀얗게 촬영이 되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조명이 없으면 보시는 대로 색상이 노란색이 안 돼요. 이제 정면으로 하면 안 되니까요. 색상이 변합니다. 세 가지 색상을 사용할 수 있고요. 이 제품을 사용함으로써 영상 퀄리티가 달라집니다. 불을 꺼보겠습니다. 조명을 꺼볼게요. 보시면 색상이 조금 흐릿하게 나와요. 원래 색상이 지금 스마트폰에 비춰서 이 정도지 지금 제 눈으로 보는 건 이런 색상이 아니거든요. 키시면 이 색상이 실제와 가깝습니다. 색상을 바꿔보시면 이렇게 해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촬영을 하시면 훨씬 좋은 결과물을 얻을 수가 있죠. 제품으로 다시 돌아와서요. 삼각대는 귀엽죠? 세 발을 이렇게 해서 여기 보시면 이 클립 있잖아요. 이 클립을 눌러서 빼고요. 요거를 끼고 돌려주세요. 돌려서 결합을 시켜 주신 상태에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놓고 사용하시면 정말 너무 좋아요. 크기가 되게 작습니다. 작은데 조명의 효과는 너무 좋아요. 그리고 충전을 어떻게 하시냐면 지금 스마트폰으로 충전을 하시는 꽂고 스마트폰 충전기 있죠. 거기다 꼽으시면 돼요. 배터리가 영인 상태에서 충전을 하면 저희 경우에는 한 두 시간 정도면 완전히 충전이 됐습니다. 조명을 비친 상태에서 조금 조도를 낮추면요, 삼십 센티미터 정도 띄우시면 굉장히 감성적으로 살아납니다. 지금 집에 조명을 다 끈 상태예요. 그리고 밝게 비치면 좀 차가운 색상이 돼요. 한번 꺼볼게요. 끄면 이렇게 됩니다. 키면 조명 세기를 조정할 수가 있어요. 십 단계까지 가능하고요. 또 깜찍하게 삼 단 봉이 됩니다. 그래서 삼 단계까지 올릴 수 있어요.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너무 괜찮은 제품이에요. 감성적인 샷을 원하시거나 퀄리티를 높이고 싶다, 근데 자금이 조금 부족하다, 좀 많은 조명 기구를 사용하실 수 없다 하실 때는 저렴한 가격대에서 아주 괜찮은 선택이 될 것 같아요. 제품 리뷰할 때도 보시면 이게 스탠 색깔도 확실히 뽀얗게 나오죠. 아주 이쁘게 만들어주죠. 전체 요 나무 색깔이 원래 이 색깔이거든요. 근데 꺼볼게요. 끄면 정말 이 색깔이 잘 표현이 안 되더라고요. 키면 조명을 받으면 정말 아름답게 색상이 원래 색이 나옵니다. 원래 색이 비춰져요. 저는 <laughs> 이 제품을 사용하고 나서 아, 너무 괜찮은 제품이더라고요. 가격대도 괜찮습니다. 가격대는 지금 보시는 대로 최저가가 육만 원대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다 돌아가기도 하면서 제품 옵션에 요게 있을 거예요. 이거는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거치대나 삼각대에 보시면 이거를 다 결합할 수 있는 형태잖아요. 거기서 사용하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 보여드렸듯이 연결을 한 다음에 사용하면 너무 편해요. 여기 보시면 핸드폰에 뭐 찝히지 않을까 걱정하시는데 실리콘으로 되어 있고 여기 부분도 실리콘이에요. 그러니까 딱 클립을 채웠을 때 보실 수 있는 여기, 여기 안쪽 있죠. 안쪽이 실리콘으로 마감이 돼 있어서 여기도 실리콘이요. 핸드폰을 꼽았을 때 핸드폰의 파손 염려가 절대 없습니다. 이거 꼽았는데 파손되면 그건 <laughs> 핸드폰이 아니죠. 그래서 꼼꼼하게 마무리도 너무 잘 돼 있어요. 뒤에 보시면 클립으로 돼 있는 형태거든요. 클립을 끼웠다 꼽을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클립을 끼시고 스마트폰에 촬영하실 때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연결해서 같이 촬영하실 때 사용하시면 정말 너무 괜찮아요. 저는 이 색상을 많이 써요. 이 색상을 많이 쓰면 색상이 정말 감성적으로 변합니다. 불을 완전히 끄신 상태에서 요리에 비춰보시면 정말 너무나도 괜찮아요. 스마트폰 연결하는 거를 한번 더 설명해 드릴게요. 앞뒤로 들어갔다 나오게 할 수가 있고요. 스마트폰을 이 상태로 하신 후에 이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지금 보시는 대로 돌려서 조정이 가능해요. 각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행여나 이게 좀 망가지지 않으실까 염려가 되시는데 튼튼하게 잘 만들었어요. 이 손잡이를 통해서 각도를 또 조정하셔도 되고요. 지금 보시는 대로 홈에 낀 상태에서 뒤에 더 가지 말라고 또 방지턱이 있어요. 상태에서 조여주시면 아주 완벽한 촬영 도구가 저렴한 가격으로 완성이 됩니다. 그람 수가 얼마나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백오십육 정도 나오네요. 아, 너무 가벼워. 그리고 파우치를 드리거든요. 같이 넣어갖고 사용하시면 뭐 여행 갈 때 하나 갖고 다니시면 정말 너무 좋은 제품입니다. 저도 조명을 많이 사봤었어요. 한 세 개 정도 사봤었거든요. 근데 솔직히 불편했습니다. 그리고 너무 사용하기도 번거로웠고. 근데 저는 많이 찾아봤는데 이렇게 되는 제품은 많이 없었거든요. 꼽았다가 끼고 그래서 다시 연결해서 끼고, 요것도 이제 같이 사면은 사용할 수도 있고 너무 편하더라고요. 편해요 진짜. 그래서 정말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조명은 많아요. 핸드폰, 스마트폰으로 뭐 영상 촬영하는 유튜브 조명을 찾아보시면 많습니다. 근데 편한 거는 제가 생각했을 땐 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저에게 필요한 걸 찾다 보니까 뭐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겠지만 저는 이게 정말 너무 편했습니다. 유튜브나 브이로그 촬영하실 때, 그리고 여러분들 집에서 핸드폰으로 사진 촬영하실 때 고민되는 게 조명이잖아요. 사진관 같은 화질이 안 나올까. 유튜브 영상을 보시면 감성적인 샷들이 많은데 그런 것들을 꼭 고가의 카메라로 만들 수도 있지만 자금에 압박 받으실 때는 스마트폰 카메라가 좋아서 조명 하나 구매하셔서 같이 촬영하시면 여러분들 유튜브나 뭐 브이로그 촬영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제가 지금 많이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협찬해 주신 관계자분들께 너무 감사를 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